네, 열공성 뇌경색 진단을 받았으나 이제 보험사가 부정한 그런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이 열공성 뇌경색은 이 뇌경색이 맞고 I63 코드로 이제 진단이 내려질 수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뭐 경미한 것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유들로 그동안 이제 뇌경색 진단비 처리가 거절된 사례들이 많이 있었고, 그 거절 방식은 이제 초기부터 무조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이제 보험사도 근거를 수집하고 난 다음에 이제 부지급을 안내를 하게 되는데, 그 세 가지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이 사례는 이제 I63으로 뇌경색 진단을 받았으나 보험사에서 의료자문을 실시를 했고, CT랑 MRI 결과에서 미세한 다발성 열공성 뇌경색이다. 그래서 lacunarinfarction 이렇게 이제 판독 결과가 나왔었고요. 의료자문의도 동일하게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확한 진단명은 조그만한 다발성 열공성 뇌경색이다. 이런 G46 코드가 타당하다. 요런 이제 근거자료를 확보를 하고 이제 보험사가 지급 거절을 한 케이스입니다. 다른 사례를 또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 열공성 뇌경색 진단을 I69 코드로 주장한 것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거는 보험사가 쓴 이제 안내문이죠. 기타 뇌경색증으로 I63.8 요 코드를 이제 진단을 받았으나 보험사에서 확인한 결과에는 열공경색이다. 해서 의료자문 결과상 열공성 I69 코드가 타당하다 해서 뇌졸중 진단금은 지급되지 않는다. 이런 식의 이제 문서가 나왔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또 특이한 게 R 코드로 보면은 MRI 검사상 이제 진구성 열공성 경색 진단이 나왔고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판독 결과상 최종 진단명은 신경외과 교수가 시행한 최종 진단명은 두통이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내 사례에서 이게 나타날 수 있는 것인가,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경미한 경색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의 판단이나 의학적 소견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런 사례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나타나고 있고 지금 현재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입자분들이 인지할 수 있는 시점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문제가 있는지 먼저 이제 다 검토를 해보고 서류 접수 전에 그때 이제 인지를 하는 게 가장 좋고, 거기서 이제 발생한 문제들을 우리가 차근차근 하나씩 해결을 한 다음에 이제 서류 접수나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것들은 안 된 후에 이제 인지를 하게 되다 보니까 보상 청구 후에 뭐 갑자기 뭐 현장 심사를 하겠다, 뭐 주치 방문을 뭐 한번 해봐야 된다. 뭐 CD나 이런 것들 확보가 필요하다. 그리고 의료자문이나 뭐 의료감정, 뭐 의료심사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안내를 받게 되면은 그때는 거의 이제 문제건이나 마찬가지죠. 아무 이유 없이 그런 절차들을 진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진행했을 때 이런 또 자료들이 이제 확보가 되면은 나중에 이제 해결하기가 아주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가입자분들은 이제 청구 전에 열공성 뇌경색 진단이 됐다고 한다면 청구 전부터 문제점 확실히 확인하고 그거에 맞는 해결책을 마련한 상태에서 이제 청구를 진행하는 게 가장 좋고, 중간 진행 과정에서 이렇게 문제를 인지했거나 했을 때는 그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조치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런 이제 뭐 단순히 진단서에는 뭐 63으로 써져 있을 거기 때문에 거기서 볼 수 있을 만한 내용은 없고, 추가적인 그 MRI나 MRA 이런 검사 결과지 이런 것들 토대로 손해사정사 상담을 주시면 그 사례에 맞는 이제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